안녕하세요, 동아대학교 학생 여러분. 오늘은 교내 학생상담센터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입구문을 따라 로비로 쭉 들어가게 되면 왼쪽 측면에 학생상담센터가 보입니다.
안녕하세요. 학생상담센터입니다. 안녕하세요. 상담받으러 오셨죠?
학생상담센터 홈페이지에는 상담 안내와 신청 절차가 나와 있습니다.
이쪽 안으로 들어오시겠어요?
선생님의 안내를 따라 상담실로 이동하게 됩니다.
상담실에 선생님 기다리고 계실 거예요. 네, 이쪽으로 앉으실까요? 네. 반갑습니다.